2편. 안녕하세요. 제주시 체육회입니다. 방구석 컬링의 두 번째 시간으로 경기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. 방구석 컬링은 출발선에 스톤을 놓고 손가락으로 튕겨 하우스 중앙에 가장 가까운 팀이 승리하는 경기입니다. 저희는 1대1 경기로 한 사람의 3개의 스톤을 갖고 단판 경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출발선 라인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. 빨간 팀, 파란 팀 가위바위보를 통해 순서를 정해주세요. 가위바위보! 스톤으로 다른 스톤을 밀어낼 수 있게 선공보다 후공을 추천합니다. 파란 팀 먼저 해보겠습니다. 다음 빨간 팀. 번갈아 가면서 3개의 스톤을 튕겨보겠습니다. 중앙 하우스 기준으로 더 가까이 간 스톤이 이김으로 빨간 팀 스톤으로 빨간 팀 승리입니다.